일요일 날 그 정해진 것보다 좀 이르게 일정, 일정을 마쳤어요. 그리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일상처럼 평범할 때처럼 메뉴가 도통 안 떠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회사에 복귀를 해가지고 같이 일하시는 동인천 지방령 분이 한 분 계십니다. 그분한테 어떤 가게가 좀 맛집이냐라고 여쭤봤어요. 그 가게를 가려고. 근데 갔더니 마침 일요일 영업을 안 하는 집인 거예요. 그래서 아, 막 어떻게 해야 되지? 고민 막 하고 있다가 할 수 없이 이제 발길을 딱 돌리던 차에 머릿속에서 영상 하나가 딱 떠올랐어요. 그게 이제 강호동, 그 개그맨 강호동이 나오는 예능인데 신서유기라고, 거기에 노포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. 노포란 무엇이냐 그래서 막 이렇게 설명하는 영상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 영상을 딱 보고 나서 아, 이번에는 노포를 가봐야 되겠다. 동인천에 있는 노포를 가봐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 영상에 있는 가게는 뭐 삼십구 년 된 중식당이라고 그랬는데 이번에 가는 가게도 저희 아버지가 어, 젊은 시절, 젊은 시절이라, 젊은 시절이라고 하긴 그렇고 저도 같이 갔으니까 아무튼 그때쯤이니까 얼추 한 삼십 년은 넘었습니다. 그 가게가 동인천역 근처에 있어요. 아직도 저는 동인천에서 한 팔 년을 살지만 어디가 북광장인지 잘 몰라요. 남광장인지, 대로가 있는 쪽이 북광장인지 아니면 버스 타는 쪽이 북광장인지 헷갈리는, 아무튼 그런 광장에 있습니다. 영상을 어차피 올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돼요. 거기로 가시면 그 순대국밥집이 쭉 있습니다. 그 중에 진미식당이라는 곳이 저희 아버지가 선원 시절 때부터 그 선상에서 태우실 담배를 사러 지금은 이제 전통 혼수거리라고 바뀐 골목에 있는 면세점에 가실 때마다 저도 따라갔었어요. 어머니도 같이 가고. 그래서 한 두어 번 갔던 것 같아요, 제 기억에는. 그래서 들어가면, 들어가 보면은 노포 식당답게 이제 기본 연령대가 되게 높아요. 그리고 이제 좀 구조가, 인테리어가 제가 이제 여기 동인천에 살기 시작하면서 그때 생각이 나가지고 한번 왔는데 도저히 못 찾겠는 거야. 아무리 돌아다녀도 그때 그 기억에 그 비주얼이 없어. 그래서 돌아다니다가 이제 결국에는 이제 한 식당을 들어갔죠. 그 식당은 제가 그 전에도 갔던 곳이에요. 그러니까 동인천에 처음 와서 국밥을 한 그릇 먹어야지라고 생각했던 그 공간에 있던 곳이었거든요. 그래서 가서 먹다가 도저히 이제 그때 생각이 나니까 어머니한테 전화를 걸었어요. 여기 맞냐, 여기 맞냐, 여기 맞대. 근데 엄마, 내가 그때 분명히 좌식으로 먹었던 것 같은데 좌식은 없어요, 이렇게 얘기를 드렸거든요. 없어졌나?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고서 한 몇 번 더 갔어요. 그래서 가고 나서 그 사장님이랑 조금 친분이 생겼어요. 왜냐면 여기 어, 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어머님들이 좀 연세가 있으세요. 한 육십 대 이상 정도 되시는 분들이야. 그래서 티비가 그날따라 안 나오는 거야. 왜냐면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업무 시간 외에, 그러니까 손님들이 오는 시간 외에 나머지는 쉬는 시간이라서 티비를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그 티비에 한창 트로트가 나올 때였어. 근데 어머님들 트로트 엄청 좋아하시나, 좋아하시잖아요. 요즘에 아이돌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처럼.
근데 티비를 볼 수가 없으니까 답답해하는 차에 그 가게에 젊은 제가 온 거예요. 그래서 리모컨을 이제 국밥을 시켜서 먹고 있는 저한테 리모컨을 딱 주시면서 젊은이 이거 고칠 줄 알아요? 나한테 물어보더라고. 저는 기계치라서 잘 모르기는 하는데 적어도 외부 입력 뭐 이런 거 정도는 알고 있으니까 외부 입력 버튼하고 검색 버튼을 눌러서 어떻게든 티비가 나왔어. 그래가지고 이제 사장님들이 보고 싶어하는 그 트로트가 나온 거예요. 너무 감사한 마음에 순대 한 접시 이렇게 선물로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치-, 친해졌어. 그래서 그러고 나서 한참 지난 다음에 사장님한테 여쭤봤지. 제가 어릴 때 여기 와가지고 어, 이렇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랑은 뭐가 달라진 게 있나요? 그랬더니 그 원래 안쪽이 좌식이었대요. 그때 안 거지. 근데 좌식이었다가 의자로 바꾼 거예요. 의자랑 테이블로. 아, 그래서 여기가 여기구나라고 알았던 곳이 여기입니다. 뭐 약간 추억 과거 여행을 떠났는데 아무튼 노포답게 손-, 손님들의 평균 연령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. 그리고 청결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 테이블도 좀 약간 대충 닦은 느낌도 나고 바닥도 약간 미끌미끌하고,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뭐 분위기 내서 먹을 만한 곳은 아니고, 물론 이날은 젊은 커플이 있기는 했어요. 근데 좀 동인천에서 오랫동안 이 살과 뼈가 박혀있는 사람들 같은 느낌이었어요. 그분들이 이렇게 한 잔씩 서로 따라주면서 마시고 있는 이런 커플이 하나 있었고, 웬만하면 다 어르신들이고 가족 단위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다만 그 애들이 그렇게 어린 애들은 아니에요. 나이가 좀 있는 초등학교 한 사, 오학년 정도는 되는 애들을 데리고 오는 가족 단위는 있어요. 그 중에 꼭 할머니는 계시고, 할머니나 할아버지. 아무튼 약간 데이트 코스보다는 어르신들끼리 와서 두런두런 이야기도 하고 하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메뉴를 시키면은 한 사람한테 시키면은 이렇게 메뉴가 테이블로 하나가 나와요. 옛날에 처음 먹었을 때는 그때 사진을 뭐 찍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, 그때는 뭐 핸드폰이 흔할, 흔할 때도 아니고 뭐 디카를 들고 다닐 때도 아니었으니까 사진으로서의 증거는 없는데, 제 기억에는 약간 그 사리곰탕면이죠. 그 비주얼의 국물에 그 뭐야 대구라 그러는데 흰 파, 파의 그 흰 부분 있죠. 뿌리에 가까운 부분. 그 부분이 이렇게 길게 쓸어져 있는, 넓게 썰어져 있는 그런 게 나왔던 비주얼이었거든요. 그래서 되게 그게 인상이 깊어가지고 처음에 사실 여기를 헷갈렸던 이유도 비주얼이 바뀌었기 때문도 있어요. 그때 기억의 비주얼은 되게 사리곰탕 국물에 이렇게 약간 긴 파가 있는 거였는데 비주얼이 좀 바뀌어가지고 헷갈렸던 것도 있었거든요. 내용물은 오만 가지 다 들어있습니다. 뭐 영상에 나오지만 뭐 아롱사태 부분도 있고 오소리 간푸도 있고 새끼보도 있고 순대도 가끔 들어갈 때가 있고 머릿고기도 들어가 있고 되게 많습니다.
그래서 뭐 특별한 맛이 있느냐 그런 건 아닌데 한 그릇, 저녁에 한 그릇 하고 뭐 소주 한잔하고 대화하기 요런 거에는 좀 특화되어 있는 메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동인천에는 뭐 종종 그래도 전철 탔는데 못 깨가지고 끝까지 가는 경우가 가끔 있잖아요. 예, 그럴 때 동인천에 내려서 한 그릇 하시긴 되게 좋습니다. 뭐 냄새가 아예 안 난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뭐 그냥 기분 내서 먹는다기보다는 그냥 아 요런 음식에 노포의 음식이구나라는 걸 느끼게 하는 정도의 음식은 됩니다. 그래서 기회가 되시면 한번 방문해서, 방문하셔가지고 드셔보시는 거 한번 뭐 추천은 아니고 제안은 한번 드려봅니다. 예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